안녕하세요. 오늘은 중국의 숨겨진 보석, 티베트 산난 여행에 대한 모든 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산난은 티베트 문명의 발상지이자 아름다운 자연과 풍부한 문화를 간직한 곳입니다. 잊지 못할 여행을 위해 지금부터 산난 여행의 모든 것을 함께 살펴보시죠. 산난, 그곳은 어떤 곳일까? 산난은 티베트 자치구 남쪽에 위치하며 해발 3000m가 넘는 고산지대입니다. 이곳은 티베트 불교의 발상지이자 티베트 문화의 뿌리입니다. 웅장한 히말라야 산맥과 맑은 호수, 광활한 초원이 어우러져 아름다운 풍경을 자랑합니다. 산난 여행, 무엇을 볼까? 욤블락한 궁전은 티베트 최초의 왕궁으로 산난의 랜드마크입니다. 이곳에서 바라보는 풍경은 절경입니다. 삼해사원은 티베트 최초의 불교 사원으로 다양한 건축 양식과 불교 예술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티베트 불교 역사를 엿볼 수 있는 곳입니다. 라모이라초 호수는 해발 5000m가 넘는 고산 호수로 맑고 깨끗한 물과 주변 풍경이 조화를 이룹니다. 호수 주변 트레킹도 좋습니다. 채탕은 산난의 중심 도시로 다양한 숙소와 식당, 상점들이 있습니다. 이곳에서 여행에 필요한 물품을 구매하고 현지 음식을 맛볼 수 있습니다. 산난 여행 어떻게 갈까? 산난으로 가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가장 일반적인 방법은 라싸에서 출발하는 것입니다. 라싸에서 산난까지는 자동차로 약 서너 시간 정도 소요됩니다. 여행사 투어 프로그램에 참여하거나 렌터카를 이용하는 것도 좋습니다. 대중교통 이용 시 라싸에서 첸두행 버스를 타면 됩니다. 산난 여행 무엇을 준비할까? 고산병 예방. 산난은 고산지대이므로 고산병에 대비해야 합니다. 충분한 수분 섭취, 무리한 활동 자제, 고산병 예방약 복용 등이 중요합니다. 따뜻한 옷은 고산 기후에 대비하여 두꺼운 옷과 방한 용품을 챙겨야 합니다. 선크림, 선글라스, 모자, 강한 햇볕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기 위해 필수입니다. 현지 화폐 중국 위안화를 준비하고 현금 인출 가능한 ATM을 미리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권 및 비자, 중국 여행에 필요한 비자를 미리 발급받아야 합니다. 산난 여행 팁 and 주의사항. 현지 문화를 존중하는 의미로 사원이나 종교시설 방문 시 경건한 마음으로 임하고 사진 촬영 시 주의해야 합니다. 자연을 보호하기 위해 쓰레기를 버리지 않도록 합니다. 혹시 모를 사고에 대비하여 여행자 보험에 가입하는 것이 좋습니다. 고산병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휴식을 취하고 증상이 심할 경우 병원을 방문해야 합니다. 티베트 산난은 잊지 못할 경험을 선사할 멋진 여행지입니다. 아름다운 자연, 풍부한 문화, 그리고 잊을 수 없는 추억을 만들 수 있는 산난으로 떠나보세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꾹.